자, 먼저 fx를 x-1로 나눴을 때 몫이랑 나머지가 주어져 있어요. 그러면 여기까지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fx라고 하는 거는 x-1로 나눴을 때 몫 qx가 되는 거고 나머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번엔 qx를 x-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라고 주어졌어요. 그러면 qx라고 하는 거는 x-3으로 나눴을 때 몫이 생길 거고, 그럼 q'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나머지가 2인 거죠. 자, 이 말은 나머지 정리에서 q3을 대입하면 여기 다 0 되니까 그냥 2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자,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fx를 x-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뭘 구하는 거예요? 나머지 정리에서 f, 얘가 0 되는 x, f3이 몇이냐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f3을 구하면 되겠죠. f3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3 대입하면 2 곱하기 x 대신에 3 넣었으니까 q3 마이너스 3이죠. 근데 q3은 방금 2였어요. 그러면 2, 2, 4 마이너스 3이니까 정답은 1이 돼서 3번이 되겠죠.